이사를 갑니다. 카메라맨 웃지 마세요. 서울 올라와서 지금 이 년이 됐는데 이 반지하에서 이 년을 살았습니다. 반지하 치고도 되게 괜찮은 집이긴 한데 오래 사니까 몸이 아프더라고요. <laughs> 지금도 어제 거의 밤새 촬영을 해가지고 피곤해서 이사가 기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좀 피곤해서 상태가 이런 거고 드디어 육지로 가긴 갑니다.
육지?
지상! 거기도 반지하에서 한 단계 상승한 곳인 복층과 옥탑입니다. 다들 십만 유튜버 하면 돈 엄청 많이 벌 거라 생각하는데 반지하 이 년 살았습니다. 십만 유튜버 돈 별로 못 버니까 영상 시청 많이 해주시고 라이브 하면 후원도 좀 해주시고 먹고 살기 쉽지 않습니다. 반포장 이사를 해서 짐 정리를 열심히 하기는커녕 누워있네요. <laughs> 이쪽입니다. 역시 전문가의 손길이 닿으니까 짐을 금방 싸죠. 떠나면서 마지막 뒤처리까지 깔끔하게 합니다. 아씨, 고프로 놔두고 갈 뻔했다. 와씨. 이 좁은 집에 뭐가 이리 많이 들었나.
뭐 안 버리실 거잖아요.
<laughs> 이거도 창원에서 들고 온 거죠.
괴짜님 모르는 것도 아니고 뭐 분명히 안 버립니다.
반포장에서 힘들게 꺼낸 짐을 싣고 새 집으로 떠나갑니다. 이사할 집은 옥탑이라고 했죠. 허리를 숙여서 짐을 넣는데 겁나 힘드네요. 후배가 안 도와줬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도착한 책상과 의자를 조립합니다. 아무래도 편집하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가장 오랜 시간 사용하는 책상과 의자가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이사를 완료했는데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들어오면은 네. 일단 대충 전경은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컴퓨터 책상과 복층 계단이 있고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설명하면 모자, 전동보드 리모컨, 저의 전기차, 외제 전기차죠. 신발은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냥 빼서 이렇게 걸면 돼. 이렇게 이렇게 대충 걸어놓으면 깔끔. 그리고 여기 인덕션, 인덕션 있고, 그리고 여기 마실 게 있죠. 빡! 요거 김계란 씨가 만드신 음료죠. 여기 마케팅팀에 제가 아시는 분이 있어서 먹어보라고 보내주셨는데 편집 잘 안 되거나 할 때 빡 마시고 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근데 카페인도 없어가지고 저 카페인 못 먹거든요. 근데 맛도 맛있어서 편집하기 전에 신나게 즐기고 있습니다. 요리는 잘 안 하지만 여기 뭐 부엌이고, 그냥 화장실. 화장실은 좀 작아요. 그리고 여기에 <laughs> 이런 것들, 비타민, 홍삼. 근데 잘 안 먹는데 <laughs> 선물 받은 거 꽂아놨는데. 얘도 비타민, 물티슈, 헬멧, 어, 카메라맨 모자, 마스크, 내 거 아니지만 마스크. 냉장고! 냉장고는 등기 없어서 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중요하네. 이거 이게 원래 없던 거거든요. 근데 원래 이게 없었는데 여기에 어떻게 공간을 잘 활용하고 싶어서 하나 샀습니다. 이게 한 십만 원? 십만 원 좀 넘었던 것 같은데 만족도가 백 퍼센트입니다. 가벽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공간을 나눌 일이 있으면 가벽을 꼭 쓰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선반 다 올릴 수 있고 고리 걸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여기에 계단이랑 복층이랑 남는 애매한 공간 있잖아요. 여기도 이런 걸로 그냥 판때기 채워가지고 수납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창원에서 가져온 거고 <laughs> 이것도 그 전에 집에서 다른 선반에 있던 판때기인데 남아서 그냥 여기 올렸어요. 지금은 휴지로 깔아놨는데 다음번에 좀 제대로 안정감 있게 설치를 해놓을 거고, 여기 보시면 환공포증을 일으킬 수 있는 <laughs> 이렇게 고리들 뭐든 다 걸 수 있는데 지금은 좀 징그럽긴 한데 나중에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짜잔! 저의 편집 공간입니다. 네, 먹고 살려면 열심히 편집해야겠죠. 요런 의자, 책상 전부 협찬받았습니다. 협찬을 어떻게 받냐? 편지를 쓰시면 됩니다. 막 책상 의자 찾다가 검색해보다가 이 제품 봤는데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에 편지를 썼죠. 저 이번에 이사하는데 혹시 협찬해 주실 수 있나요? 했는데 흔쾌히 보내주셔가지고 이 책상과 의자를 받았습니다. 요거는 에이픽스 패브릭 소재 의자인데 너무 편합니다. 일단 이 의자가 좋고 나쁜 거 떠나서 왜 편할 수밖에 없냐? 그 전에 사용하던 의자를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 전에 이 의자에서 일했습니다. 이 유튜브 처음 할 때부터 쓰던 의자였거든요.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다 떨어져 있냐면 편집하다가 이제 편집하다가 잘 안 되면은 이러면서 이렇게 갈리는 거죠. 이거 진짜 몇 년 썼지? 한 사 년, 오 년 썼나?
그치, 한 오 년 쓴 것 같아.
정든 의자네 이거. 음. 아무튼 이거 그럼 한 오 년 쓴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근데 이 정도 안 부서지고 내구성은 대박인 것 같다.
음.
근데 이 의자가 마음에 들어서 제가 편지를 썼더니 협찬을 해주셔서, 저는 처음에 이거랑 이게 왜 있는지 몰랐어요. 네, 근데 써보니까 왜 있는지 알겠더라고요. 겁나 편합니다. 이렇게 빡. 아, 그냥 단점 있다, 단점.
단점이 뭐죠?
이렇게 편집하고 있었거든요. 편집이 너무 안 돼가지고 한 이 분만 쉬어야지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아하.
<laughs> 진짜 이거는 편한 거 자랑하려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이렇게 잠들었어 그냥.
<laughs> 침대네요. 간이 침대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출근했어요. 이게 어디까지 빼더라?
오, 무서워. 어. 어디까지 나와 이거?
라꾸라꾸 같은데?
아, 근데 이 <laughs> 패브릭 소재라서 음, 깔끔하고 시원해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 편집할 때 에어컨이 있어도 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등 기대고 이렇게 하면은 일반 의자 같으면은 땀이 많이 나겠지만 이건 패브릭 소재라서 네, 땀도 안 나고 뭐 까자 같은 거 묻혀도 툴툴 털어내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슬슬 닦으면 돼요. 이렇게 대충대충 닦으면 돼서 좋습니다. 이런 의자 처음 써봐요. 아, 그리고 좋은 게 팔걸이 이렇게도 위아래 조절되고 앞 뒤에도 조절이 돼요. 네. 그래서 그게 진짜 편리합니다. 그리고 편집할 때 예전에는 <laughs> 이렇게 다리를 올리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냥 아주 편하게 이렇게 이렇게 뭐 온몸에 힘 다 빼고 편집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힘을 다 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잠이 오네요. 편한 것도 문제다. <laughs> 잠 온다. 아무튼 이렇게 가능하고, 그리고 의자만 편하면은 소용이 없죠. 의자가 뭐 높, 높낮이 조절되고 그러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번에는 책상, 뭐 그냥 평범한 하얀색 책상이죠. 하지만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버튼들이 있는데 이거를 쫙 누르면 올라가라, 올라가라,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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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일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의자로 편집하다가 힘들면 그냥 서서 하면 돼요. 그냥 이렇게 서서 이렇게 서서 편집할 수도 있고, 여기 밑에 뭐 정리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트레이가 있거든요. 이런 거는 옵션입니다. 이런 식으로 트레이가 있어서 선정리 같은 거 깔끔하게 할 수가 있고, 컵홀더 빡 편집하다가 빡 올려놓고, 보통 이런 데 올리, 올려놓고 편집하면은 하다가 백 퍼센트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올려놓으면은 없지 않는다는 거. 빡! 자, 그리고 매번 이렇게 높낮이를 이렇게 조절할 수 없죠. 이렇게 매번 할 수 없으니까 메모리 기능이 있습니다. 일 번 높이, 이 번 높이, 삼 번 높이. 저는 삼 번 높이를 최대로 설정해 놨고요. 이 번 높이로 하면 칠십일 센티미터. 평소에 편집할 때. 그래서 편집할 때 보통은 이제 이 높이로 이렇게 하지만 같은 자세로 할 때 좀 지겹잖아요. 그럴 때는 뭐 허리를 펴고 이거를 평소보다 조금 높이 올려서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언제든지 자세를 바꿔서 할 수 있는 게 아주 장점입니다. 편해요. 그리고 일단 넓어서 좋아요. 가로가 천육백이고 세로가 칠십오인가 그런데 그전에는 책상이 워낙 좁아가지고 이런 아이템을 썼거든요. 이렇게 책상에 달아서 하는 건데 이거는 제가 돈 주고 산 건데 이거 진짜 편합니다. 지금은 책상이 넓어서 쓸 필요가 없지만 좁은 책상을 쓸 때는 요거를 쓰면 돼요. 이렇게 구십 도로 접힙니다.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놔두다가 작업할 때만 이렇게. 이것도 강추. 하지만 지금은 필요가 없다는 거. 또 장점이 이렇게 높이 조절이 될 때 뭔가 탁 걸릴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충돌을 보호해주는 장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높이를 최대로 올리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뭐가 중간에 탁 걸린다. 이렇게 뭐가 퉁! 퉁! 툭 걸린다 하면은 어느 정도 힘이 실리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이런 보호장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에이픽스라는 회사가 유통을 직접 한대요. 유통사를 거치지 않고. 그래서 가격이 좀 더 저렴하다는 거. 정확히 얼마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다른 책상들보다. 근데 품질이 저렴하지는 않고요. 협찬을 해주셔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거 전동기능 신기하기면 신기하고 별로 쓸 일 없을 줄 알았는데 은근히 많이 써요. 나중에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씨. 뚜루루루뚜 맛있는 지코바. 치킨을 먹을 때는 유튜브를 봐야겠죠? 근데 이렇게 앉아서 보면은 책상이 너무 높아서 시선이 별로입니다. 그럴 때는 아까 써먹었던 기능을 써먹어야겠죠? 일 번을 쫙 내리면은 짜란 화면 들어와. 짜란 요렇게 치킨을 먹으면서도 오이씨 방송사고. <laughs> 밥 먹으면서 이렇게 모니터를 낮게 낮춰서 볼 수가 있습니다. 편하죠? 이제 먹읍시다. 오랜만에 지코바. 지코바. 요거 갤럭시 홈미니. 예전에 갤럭시 뭐 샀을 때지? 하여튼 뭐 샀을 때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요. 얘한테 부탁하면 다 해줍니다. 자, 빅스비 에어컨 켜줘
네, 알겠어요.
하면은 저렇게 에어컨이 들어옵니다. 좋죠? 이게 뭐 사물 인터넷 최신형 인터넷이라서 이게 되는 게 아니라 저기 갤럭시 홈미니에 일반 리모컨에서 쓰는 아이알 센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이알 센서가 되는 애들은 다 켜지는 겁니다. 빅스비 로봇 청소기 시작 하면은 여기 로봇 청소기도 작동을 하고.
로봇 청소기가 청소를 시작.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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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시끄러. 소리가 왜 나노 이거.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빅스비로 불도 끌 수가 있습니다. 이건 갤럭시 홈 미니만의 기능은 아니고 다른 제품이 있어요. 한번 꺼볼게요. 빅스비 일 층 꺼.
네, 일 층을 끕니다.
신기하죠? 조금 느리긴 하지만 불을 꺼줍니다. 빅스비 일 층 켜.
네, 일 층을 켭니다.
야, 근데 순서가 잘못된 것 같은데 대답을 하고 불을 켜고 끄고 해야지. 아무튼 그게 됩니다. 요거는 여기 푸시 미니라고 요렇게 오프라인 스위치도 이렇게 물리적으로 모터가 눌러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블루투스랑 저기 위에 허브 미니랑 제품 있는데 걔랑 연동이 되고, 또 걔가 갤럭시 홈 미니랑 연동이 돼가지고 불 끄고 켜고를 원격으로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집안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뭐 밖에 나가서도 되고, 아니면 빅스비 루틴을 사용하면은 뭐 밖으로 나갔을 때 자동으로 꺼지게, 집으로 들어올 때 자동으로 켜지게가 설정이 돼서 저는 어디 나가거나 들어올 때 불을 켜거나 끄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전부 다 됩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편해요. 빅스비,
적절한 답이 떠오르지 않...
야이씨, 폭주를 하고 있네. 빅스비 에어컨 꺼.
네, 알겠어요.
이렇게 스마트 기기가 아닌 제품도 리모컨만 지원하면 빅스비로 끌 수 있다는 거. 빅스비 일 층 꺼. 야, 이게 너무 편하다.
일 층을 끕니다.
아, 복층 이 계단 올라가서 불 끄기 귀찮잖아요. 그럴 때는 빅스비 복층 꺼.
답변하기 적당한 말을 찾지 못했어요.
야이씨, 야, 최고다.
네, 복층을 끕니다.
저 이거 너무 편합니다. 빅스비 고마워.
아끼지 말아요. 그 말. 고마워요.
근데 이건 네가 잘한 게 아니고 푸시 미니가 잘한 거 아니야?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맞다. 컴퓨터. 제가 보통 작업을 할 때 외부에서 컴퓨터를 켤 일이 되게 많거든요. 뭐야 이거? 예전에 이사를 하기 전에는 공유기에 외부 접속을 해서 컴퓨터를 켤 수 있는 더블유오엘 기능을 되게 많이 썼는데, 여기 새 집에서는 이 주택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외부 접속이 좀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대신에 여기에 푸시 미니를 붙여가지고 얘를 켜고 끄고 하는 거죠. 너무 좋아요 이거. 빅스비 피씨 꺼.
네, 피씨를 끕니다.
나 이렇게 지금 종료 중 빡 되죠. 너무 편합니다 이거.
와, 이거 진짜 꿀팁이네.
그러니까 나 이거 깜짝 놀랐다.
음.
공유기 외부 접속 설정하는 거 처음에 하시는 분들 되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랑 갤럭시 미니랑 허브 미니를 연동하는 건 그렇게 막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빅스비 피씨 켜.
네, 피씨를 켭니다.
야, 이렇게 한번 컴퓨터에 불이 딱 들어옵니다. 자, 이번에는 드디어 이제 복층 한번 올라가 봐야겠죠. 일단 여기 복층 계단인데 상당히 가파릅니다. 제가 술을 안 먹긴 하지만 뭐 술 먹는 건 상관없이 잘못 까불랑거리면 바로 죽는 겁니다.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네 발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전합니다. 그리고 손을 짚고 이렇게 펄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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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시면 여기가 옥탑! 옥탑인데 천장이 좀 낮아요. 여기 오면 앉아야 돼요. 서 있으면 안 돼. 하지만 뭐 여기서는 항상 누워 있을 거기 때문에 큰 상관없고요. 그리고 아까 계단, 계단 얘기 한번 더 해야 되는데, 이렇게 내려갈 때 보면은 여기 턱걸이 기능이 있습니다. 이 턱걸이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필요할 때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고, 턱걸이, 턱걸이. 아 힘들어. 이게 이사를 하거나 이러면 짐을 좀 버려야 되는데 짐을 잘 못 버립니다. 여기 보면은 다 창원에서 있던 것들, 그대로 그 전에 있던 것들. 이거 누가 쓰던 거였지?
이거 제가 쓰던 거 아닙니까?
<laughs> 저거는
<laughs> 어, 저거는 제가 산 건데요.
<laughs> 아니 살림살이를 여기 카메라맨이 다 해주셨네. 이것도 그 전에 집에 쓰던 거고, 이것도 그 전에 집에서 이제 선반용으로 쓰던 건데 조립식입니다. 근데 높이가 너무 높아서 잘라내고 나니까 이만큼 남았어요. 그래서 저거를 좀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직 어떻게 할지 고민 중입니다. 뒤에 조심 안 떨어지게. 여기는 그냥 겨울옷들 일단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제 장비들 깔끔하게 정리하고 이런 걸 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막 놔뒀어요. 프리다이빙 슈트, 가방들, 카메라들, 뭐 고프로, 삼각대, 케이블 모음. <laughs> 그 다음에 이거 광고는 아니고 이거 왜 샀냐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은 거의 다 지워서 없는데 여기 보세요. 본드 자국 있죠. 이거 이거를 분명히 이사 오기 전에 지워준다고 했는데 청소 이모가 못 지운다면서 안 지워줬어요. 이게 엄청 많았는데 지금 제가 거의 다 지웠거든요. 근데 요게 있으면은 이렇게 칙칙 뿌리고 한 일, 이 분 있다가 나중에 다시 오겠습니다. 조금 기다리다가 이거를 밀면 돼요. 금방 지워집니다.
저 큰 건 뭐예요?
이 큰 거는 이제 저도 왜 샀는지 잘 모르겠지만 벽 가리개입니다. 벽 가리개. 티비 아니고요. 벽 가리개입니다. 크기가 누우면 요 정도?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티비가 그 전에 있었거든요.
어디요?
티비가 요 뒤에 있는데 뒤에 보시면 지저분하죠? <laughs> 장비 덩어리들 이렇게 있는데 중요한 거는 티비를 일주일에 한 번도 안 킵니다. 그래서 일단 사기는 샀는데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새벽에 갑자기 필 받아가지고 어? 이게 너무 작아 보이는데? 이러면서 주문을 했는데
충동구매 아닙니까?
미친 충동 구매죠. 그래도 뭐 잘 쓰면 되겠죠. 네. 이렇게 기대서 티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안 보지만. 어? 일로, 일로 와보세요. 이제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요거는 그냥 이렇게 밀면은 본드 자국이 그냥 밀려요. 스티커 제거제로 밀면 그냥 밀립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 안 지워진다고 이거 안 청소 안 해주고. 진짜 그 전에 이만한 게 있었거든요. 근데 다 지웠어요 제가. 보세요. 없지 않습니까?
깔끔.
아, 그리고 여기 창문, 여기도 너무 view가 이쁩니다. 여기.
문 열어주세요.
네, 보면 이렇게 복층 view가 있습니다. 예쁘죠?
우와.
저기 비행기 한번 확대해주세요. 저, 저기 비행기는 제주도에서 김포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하루에 엄청 많이 지나가요. 저는 이런 낭만을 즐기면서 되게 놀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옛날에 반지하 살 때 하늘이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하늘 보이는 게 너무 좋았는데 막상 하나도 안 보여. 그래도 안 보이는 것보다 나으니까 뭐.
저문은 뭐예요?
여기 문요.
<laughs>
조금 이따 나가봅시다.
네.
여기에 보시면은 실버 버튼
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실버 버튼.
오.
그리고 여기에 프리다이빙 장비 이거 선물 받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 또한 선물이죠. 여러분들 덕분에 받은 선물 디제이아이 미니 쓰리 프로 협찬받은 드론입니다. 작죠?
어, 이번에 컨텐츠 올라온 거 아니에요?
이번에 컨텐츠 올라왔죠. 이걸로 뭘 찍었는지 채널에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에프피브이 드론들, 우리 에프피브이 드론들 귀엽죠? 그리고 에프피브이 드론이 또 있네. 이거는 예전에 동강 급류에 빠진 스마트폰 찾으러 갔을 때 바다 끌고 다니려고 샀던 건데 딱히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드론 가방들, 백팩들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복층 불 역시 입으로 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폰으로 복층 꺼. 아까 밑에서 봤던 푸시미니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복층 켜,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불을 켜줍니다.
층의 전원을 켭니다.
신기하죠? 아, 그리고 이거를 소개해야겠네. 허브 미니라고 해서 이렇게 푸시미니랑 연동이 되고 이게 온도 습도 체크해줘요. 그래서 온도 습도가 체크되면은 이렇게 온도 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온습도는 아주 쾌적한 걸로. 그래서 빅스비랑 연동을 시키면은 온도가 얼만큼 올라갔을 때 이렇게 에어컨이 켜져라, 이런 명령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옥탑에서도 이거 스마트한 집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옥탑의 마무리는 옥상 아니겠습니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어우, 조심. <laughs> 천장이 낮아요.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옥탑의 완성은 옥상이죠.
이렇게 사방이 탁 트인 옥상 공간이 옥탑의 매력이죠. 하늘 관련 컨텐츠 제작하기 완전 좋은 환경입니다. 반지하에서 옥탑으로 이사온 보람이 있죠. 앞으로 이 옥탑에서 다양하고 유익한 컨텐츠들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흔쾌히 좋은 제품을 협찬해주신 에이픽스에게 감사드리고요. 아까 허브 푸시미니 있죠?
빅스비 일 층 거.
이거는 제 돈 주고 산 건데 구독자분들에게도 몇 개 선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일 층을
푸시미니 회사인 미니빅에 편지를 또 썼는데 <laughs> 또 흔쾌히 허브미니, 푸시미니 두 개 세트 세 개를 지원해주셔서 여러분들에게 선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근데 랜덤으로 뽑아서 드리면 저한테 악플 다는 사람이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적절한 방법을 생각해보고 나중에 고정 댓글로 달아둘 테니 응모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옥탑에서 폰카와 고프로로 찍은 사진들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괴바 괴바.